잠깐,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붓거나 저린 적 있으신가요? 계단 오를 때 숨이 차거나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은요? 사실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넘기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최근 국제혈전지혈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혈전 관련 연구가 급증하고 있어요. 왜일까요? 바로 우리 같은 육십오 세 이상 분들에게 혈전이라는 침묵의 살인자가 점점 더 위협적으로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만난 김순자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육십칠 세이신 분인데 평소 건강하다고 생각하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왼쪽 다리가 퉁퉁 붓더니 병원에 가보니 심부정맥혈전이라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의사 선생님 말씀이 조금만 늦었으면 폐로 혈전이 이동해서 생명이 위험했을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더 이상 설마 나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없습니다. 혈전이 정확히 뭔지 아시나요? 혈전이라는 건 우리 몸의 혈관 안에서 피가 굳어져서 만들어진 작은 피덩어리를 말해요. 정상적으로는 상처가 났을 때만 지혈을 위해 생기는 건데 문제는 상처도 없는 건강한 혈관에서 이런 피덩어리가 생기는 거예요. 특히 우리 같은 육십오 세 이상 여성은 더욱 위험해요. 첫 번째 이유는 여성 호르몬 변화 때문입니다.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혈관 건강이 나빠지기 쉬워져요. 두 번째는 활동량 감소예요. 질병관리청 자료에 따르면 육십 세 이후부터는 운동 능력이 연간 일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합니다. 움직임이 줄어들면 혈액순환이 나빠지면서 혈전이 생기기 쉬워지거든요. 세 번째는 만성질환과 약물 복용이 늘어나기 때문이에요. 최근 질병관리본부 발표에 따르면 만성질환으로 인한 사망이 전체 사망의 칠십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고 그중 심뇌혈관 질환이 이십육 점 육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가장 무서운 건 혈전이 시한폭탄이라는 점이에요. 평상시엔 증상이 거의 없다가 갑자기 심근경색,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뇌졸중의 육십 퍼센트, 심근경색의 사십 퍼센트가 바로 이 혈전 때문에 발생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 제가 조사해 본 결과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여성 열 명 중 일곱 명이 혈전의 위험성을 제대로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혹시 그 일곱 명 중 한 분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혈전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혈전 잡는 오 대 천연 해독제를 기억해 주세요.
이건 정말 중요한 정보니까 메모하시거나 나중에 다시 보실 수 있도록 저장해 두세요. 등푸른 생선이 첫 번째예요. 정부 정책 브리핑에서도 공식 발표했듯이 등푸른 생선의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성분이 혈액 응고를 막고 이미 생성된 혈전을 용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멸치를 적극 추천해 드려요. 다른 생선보다 오메가삼가 이 배 이상 많이 들어있거든요. 제가 아는 박영희 씨는 육십구 세인데 매일 아침 멸치 우린 국물을 드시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삼십 퍼센트 개선되셨어요. 두 번째는 해조류입니다. 미역, 다시마, 톡 같은 해조류의 미끈거리는 성분이 바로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줘요. 특히 아침에 미역국 한 그릇이면 하루 혈관 건강이 확실히 달라져요. 세 번째는 콩류예요. 콩의 이소플라본 성분이 동맥경화 진행을 억제하고 대두 단백질이 혈압을 낮추며 혈관을 탄력 있게 유지해 줍니다. 하루에 두부 반 모만 드셔도 충분해요. 네 번째는 마늘과 양파입니다. 양파의 항응고제 성분이 혈전 자체를 녹이고 마늘의 강력한 항산화 기능이 혈관 노화를 막아줘요. 생으로 먹기 어려우시면 조리해서 드셔도 효과는 똑같아요. 다섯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예요. 전문가들이 강조하는 것처럼 육십오 세 이상은 탈수 위험이 높기 때문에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셔야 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전이 생기기 쉬워져요. 운동도 중요해요. 육십 세 이상에게는 고강도 운동보다 걷기, 춤, 요가 등이 좋다고 전문가들이 권하고 있습니다. 매일 삼십 분씩만 집 앞을 산책해도 혈액순환이 크게 개선돼요. 제가 아는 이정순 씨는 육십육 세인데 매일 아침 삼십 분 산책을 시작한 지 세 개월 만에 다리 부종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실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어요. 오래 앉아 있을 때는 일 시간마다 오 분씩 일어나서 움직이시고요. 잠들기 전 다리 마사지로 혈액순환을 도와주세요. 금연은 필수예요. 담배는 혈관을 직접 손상시키거든요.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화를 오래 참으면 혈압이 올라가면서 혈전 위험이 커져요. 다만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칼륨이 많은 음식 섭취에 주의하셔야 하고 이미 혈압약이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식단을 조절하세요. 혈전은 정말 무서운 질병이지만 우리가 알고 예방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혈전은 증상이 없을 때가 가장 위험합니다.
지금 당장 아무 증상이 없다고 해서 안심하시면 안 돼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 천연 해독제 꼭 기억하시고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가 바로 이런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